이런 전차로, 이런 까닭으로, 전차는 까닭에 대응되겠지. 즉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사어, 죽은 단어라고 하고 이유 이런 뜻이야. 어린 백성이, 먼저 어린이라는 말은 현대국어에서 어리석은에 해당하지. 근데 현대국어에서 어린이란 단어는 영하다, 나이가 적다 이런 뜻이잖아. 근데 이때 당시에는 어리석다 이런 뜻이었어. 즉 의미의 변화에는 크게 의미가 축소된 케이스, 의미가 확대된 케이스, 의미가 완전히 변한, 이동한 케이스가 있겠지. 근데 이 중에서 어린이라는 단어는 의미의 이동에 해당하는 케이스가 되겠지. 그리고 백성이, 여기서 이는 아까 봤던 현대국어의 주격조사, 자음 뒤에 있는 1번 주격조사라고 볼 수 있을 거고, 백형 뭐 이런 식으로 적은 것도 우리 동국정운식 표기에서 원음에 가깝게 발음하는 방법, 1번 동국정운식 표기라고 할 수 있겠지. 니르고저에는 이루고자, 즉 말하고자 이런 뜻이고, 첫 음절에 있는 니은이 현대국어에선 탈락하는 거 보이지? 즉 두음 법칙이 이때는 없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르다까지가 어간이라면 여기 뭐뭐 하고자 하는 부분은 어미가 되겠지. 이거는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어미야. 특히 고전시가를 해석할 때 많이 나오니까 지금 잘 알아두자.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차근차근 해볼 거야. 먼저 홀이라고 하는 부분의 형태소를 분석을 해보면 어간하, 선, 어말, 어미, 오에다가 관형사형 어미 리을과 여린 히읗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지. 하라고 하는 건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무엇 무엇을 하다의 어간이라고 할 수 있고, 요 뒤에 있는 리을은 현대국어의 관형사형 전성어미 은는을던 배웠지? 이 관형사형 전성어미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여린 히읗은 요 뒷부분을 된소리로 발음하라는 부호이거나 그냥 짧게 끊어 읽어라 이렇게 절음 해서 읽으라는 부호가 돼. 여러 역할을 하고 있어. 그리고 어간과 어미 사이에 들어있으니까 선, 어말, 어미가 되겠지. 요 오의 역할도 굉장히 다양한데 우리가 배울 거는 한 두 가지 정도야. 첫 번째는 주어가 1인칭일 때, 여기에 해당하는 사례는 우리가 조금 뒤에서 한번 다시 짚을 거고, 여기서는 관형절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이 안긴 문장 속에서 목적어나 부사어로 기능할 때, 즉 여기서는 바, 뭐뭐 하는 바, 이렇게 수식을 받고 있는 명사가 백성이 무엇 무엇 바를 이루고자 한다. 이런 식으로 안긴 문장 속에서 목적어로 기능하고 있지. 이럴 때 사용하는 선어말어미라고 보면 돼. 중요하지만 만약에 학교에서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간다면 그냥 이 정도만 이해해도 괜찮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 조금 더 빈출되는 포인트는 오히려 이 부분이야. 먼저 여기서는 배처럼 보여서 홀베이셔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로 발음을 하지만 현대어 풀이에서는 뭐뭐 하는 바가 이렇게 해석하지. 즉 바라는 의존 명사의 뒤에 주격조사가 붙은 형태야. 즉 이 배 안에도 그렇다면 주격조사가 들어있다는 거겠지. 즉 얘는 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바에 이가 결합된 형태다. 근데 요 이는 뭐지? 얘가 주격조사였으니까 주격조사가 되겠지. 근데 모음 뒤에 있으니까 2번 주격조사의 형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배라고 발음하는 게 아니라 바이 이런 식으로 발음하면 된다. 이셔도는 있어도, 이시어도가 축약된 말이라고 보면 돼.